예, 그러면 다음 사람 레이님 오세요. 바로 착석하네. 자, 레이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질문입니다. 매실은 뚱뚱한가요? 네, 네. 한 번만 대답해주세요. 왜죠? 그냥. 음, 정확한 이유를 말해요. 정확한 이유. 방금도 뭐 먹고 있다뇨! <laughs> 어떻게 알았지? 음. 그럼 저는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레이님은 뚱뚱한가요? 말랐나요? 보통이죠. 저랑 똑같네요. 예? 저랑 똑같으시네요. 예? 저랑 똑같다고요! 몸무게 몇, 몇, 몇이에요? 키 몇이에요? 키가 백팔십오라고? 자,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에게 매실이란? 사장님 <laughs> 잘못했어. 야, 너 한 번도 그런 식으로 나한테 대한 적 없잖아. 월급만 주세요. 아, 줄게요, 그거는.
어허.
예? 자, 그러면은 레이님은 저한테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 왜 월급 안 줘요?
redstone이 아니라 머리 색깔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색깔이에요.
아, 근데 진짜 뭐 redstone 같아.
그럼 예? 진짜 궁금한 거.
다음에 여기다 만들죠. 여기다.
예?
기다려봐요.
아이, 그거는 진짜 바로 드릴게요. 그거는 바로 드리고, 다른 질문 없나요? 아, 진짜 드릴게요. 아, 진짜로 죄송합니다. 그거, 그거는 정말 죄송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예, 매실에게 시청자란 다미님이랑 뭐 레이님도 처음에 시청자였으니까 다미님, 레이님, 뭐 악자님, 뭐 다른 분들 다 고마운 존재예요. 아까 나무 같은 의미라고 한 것도 다 똑같아요. 다, 다, 다 나무 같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없어도, 예? 이제 없으면 좀 황폐화가 되는 그런 거죠. 있으면은 좋고.
우리 옷은 살지 못한다?
그렇지.
오케이, 완벽했다.
지금이 폐허인가요? 아니요. 지금은 이제 개발 중인 거죠. 개발 중인 거고, 어, 나무가 하나둘씩 이제 모이고 있는 과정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저는 이게 방송, 예? 레이님은, 아, 그래. 레이님은 왜 저를 괴롭히나요?
재밌어서.
마크하면 할 게 없어서. 근데 원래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면 스트리머를 챙겨준다든가 든든한 아군이 있어서. 아군이 누가 있어요? 예? 아, 저희 다미님.
나.
결국에는 다미님 탓이다.
삼 대 일.
아, 아니, 그러니까 왜 괴롭히냐고요? 아군, 단지 아군이 있어서? 아군이 없으면 안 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괴롭히지 말고 이제 저를 존중해달라 하면 할 건가요? <laughs> 안 할 거잖아, 씨. 예? 레이님한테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예? 매실님, 근데 왜 스트리머 왜 챙겨줘야 함? 아, 시청자분이 말씀하셨네요. 스트리머를 왜 챙겨줘야 되나요? 여기에서 레이님이 한번 대답을 한번 해주세요. 스트리머는 왜 챙겨야 되나? 만약에 챙겨준다고 하면. 어, 근데 왜 안 챙겨주세요? 시청자가 없어서? 직접 오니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시청자가 나중에 정착이 되었을 때는 이제 그런 반응을 안 하겠다 라는 뜻인가요? 제가 확 잘라버리고 다른 사람 뽑으면 되니까? 예? <laughs> 확 그냥, 어? <laughs> 농담이고요. 아, 우리 레이님 항상 고생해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제 레이님에 대한 질문과 궁금한 점은 또 없을 거니까 또 있나요? 혹시 저, 저한테 질문하던가 시청자분들한테 질문하던가 다미님, 뭐 악잠님, 유리님, 뭐 다른 분들 궁금한 점. 아니, 거기 있어. 나오지마. 오케이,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